그누또 뭐야 대전님?
뭐가?
그누뚜?
아, 루, 아 이거 같이 했었는데 이거 한번 한번 시참했었어 한번.
아 시참했어서 있는
와, 시참하는 남자.
어.
와, 그누뚜가 있어 친구창에?
해주세요.
그누뚜와 시참하는 남자.
초대.
초대.
와.
초대.
추가 안 돼 있는 사람은 내가 초대가 안 돼.
나 있잖아.
핌피님 초대해주세요.
왜 나 초대 안 해?
일단 초대를 누구누구 해야 되지? 꼬리.
김누님 했고.
아 초대했어.
김누님 했고. 최황님 내가 했고. 핌피 빨리 일로 안 넘어와요 빨리? 어디 왜 거기 있어? 핌피 김도님이랑.
GemMoTam 넘어가.
우리
아,
핌피님 넘어가야지.
내 팀이잖아. 나랑 같은 팀이잖아.
그래?
우리가 공격이야.
그랬어?
어.
그랬구나. 아.
다시 보여줘야 돼?
핌피님 저 팀인데?
핌피는 우리 팀.
안 하네?
아, 아 핌피 아 저기구나. 미안.
싸우자는 거야 이건.
미안.
뭐지 이거? 뭐지?
어, 나머지 나머지 분들 나머지 분들 초대 나머지 분들
저,
버그님이랑
저 핌피님이 저 초대해 주시면 돼요.
나 버그님 버그님 초대했어.
방금 누, 누가 말하신 거지? 겜모탐님? 아닌데?
저요. 양막 양파깡.
양파깡님? 어.
에스에이디.
아, 나 추천하는 사람이 누군가 했다면 양파깡님이었어요?
어떤 거요?
이거 에스에이디 이거 새.
네,
아, 저요.
<laughs> 누구 집으로 안 받고 있었어.
거절?
아니 아니 난 나는 나는 제대로 가 있었는데 누가 옮기리 팀을 팀 짜놓고.
미안.
이전님 실망이에요.
나 이제 나 어, 내려갈 내, 어떻게 하실래요?
아니 우리 아니야. 지하실 너무
수비가 내려가죠? 수비가 내려가죠?
수비가 내려가야지.
네.
빠이요.
재밌겠구만.
오케이.
저기 플레가 몇 명이야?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있던 것 같은데 저는.
세 명 이상.
오 들리는구만.
아 들리는구만요.
하고 지키실 분.
차고 너무 무서워요.
너요 너.
홀리 쉣.
하고 제가 갈게요.
너요.
카이트 짝하고 갈게요.
이거
확인.
동계 지키러 가.
오, 일단 오렌지님 죽이죠.
우리 우리 어? 아. Good.
나야.
무조건 저격해.
버그 말해봐.
왜?
아무 말이나 계속 해봐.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하.
됐어. Good. 트위치 밴 하실?
어?
트위치 밴 하실? 아 아니구나, 공격했구나 이미.
공격했어요.
수비 수비에서 뭐 밴하지? 킹도님 킹도님 밴하지?
알리바이야.
알리바이. 아 근데 아 모르겠다 난.
저기 수비 밴하긴 좀 애매하다 다.
음.
굳이 죽이자면 클래시지.
클래시?
오렌지님은 클래시.
오케이.
방패 너무 귀찮아.
오 카이드.
카이드 컷.
오 너무 정석뱅인데?
어, 대처 밴하고 카이드 밴.
중요하네요.
밴디자가 한번 해볼까요?
밴디자?
오렌지.
<laughs> 썸하면은 가능성 많은 좋은데.
근데 웬만하면 들고
아마 매버릭 나올 거임.
매버릭 나올.
나올 거임. 나 여기서 차고에서 공포 게임 하면 되나?
<laughs>
이거 차고 로테 뚫지 말고 머리 작 해주시면 돼요. 일자로 뚫는 거. 그것만 해주시면 됨. 가봅시다. 가열분들 껴야지.
공사 내가 한.
일단 타고로 달려가야 돼.
혼자 먹음. 아, 뭐, 아 드론 먹으려고?
어, 무조건 드론 들어와.
가자.
차고 무조건 들어와.
가자.
차가 너무 추워.
차고 크라.
이게 철조망 좀 깔아주세요.
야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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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헤헤헤헤헤.
어.
우리가 구경한 이유가 있지.
어.
쳐야지.
차고 들어온 구멍, 차고 들어온 구멍.
어, 퉁퉁 퉁퉁.
어 하나 더.
하나 더 먹음?
오, 맛있어 먹었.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어디 강화 안 됐어요. 이거 공사는 일벽 같은데?
아 내가 막음 내가 막음.
하나 라운지에 박아놓. 됐다.
오 무서워.
외벽 외벽 뚫려요 외벽.
외벽 열렸고.
칼리도 있네요 칼리.
아 들어왔어요. 공사장 공사장. 공사장 아마루.
아마루.
아야.
외벽 외벽 써마 빙도님이 타고 들어오는 거 볼 수 있어.
공사장 쪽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씨씨 들어옴 씨씨 들어옴. 씨씨 창쪽. 캐시 캐시 문 캐시 문. 씨씨 컴퓨터 뒤 씨씨 컴퓨터 뒤.
아, 공사장.
짤.
그 디퓨저 들어? 씨씨. 하나 더. C, 씨씨 둘 다. 씨씨 둘 다. 둘. 씨씨 둘.
라이언 샷건임.
대전님 짤. Last 그 칼리랑 이거 퓨즈 방패거든요? 칼리는 아마 외부에서 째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나갈 때 조심하시고 퓨즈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뒤에 있다. 아닌가? 오른쪽 있는 거 아니야? 있다 있다.
어, 잡았다.
구상이다 구상이다. 아니네? 어? 칼리 어딨어?
Nice.
Nice.
저긴데?
칼리 올라오고 있어.
깡.
예. 칼리 올라오고 있어.
좋아 좋아.
야, 나 칼리 씨씨창에서 보고 있는 줄.
왜 spawn 베란다 같은데? 거기서 총알 좀 날라오던데.
중수작 해야 되나?
짝이 좋다. 진짜
중수작 각인가?
각인가?
나쁘지 않지.
지금 들고 있는 게 주변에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탐지를 해주는 거래. 그래서 두 개를 더 찾아야 돼.
이 와마이가 다녀옴.
주파수 측정기라는
모찌 공... 씨씨 spawn kill 가실?
네.
뭔지 알아?
spawn kill하다 당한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하긴 그럴만하겠네. 모찌가 blue만 막아라.
나 공 저기 동굴 막.
동굴? 오케이, 내가 blue까지 막을게. 같이 안 왔어.
어, 잠시 막지 말아주세요. 모찌님.
이거 blue holding 화이팅.
아, blue holding을 해야 되나? 너무 무서운데?
Blue holding.
롯데 뚫렸구나. 넘어가시나 이거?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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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같은데?
라이언.
Nice.
Nice.
어, 너무 섹시해.
어, 도, 도도 빨았어요. 터널? 터널 같은데요? 네.
응. 중국 캠 본다.
와. 이거 blue 앞에 하나.
라이언 디엠알이에요.
아 이거 blue 계단인
계단. Blue 계단에 라이언.
이거 계속.
라이언 하나 남았어.
와 blue 계단에 오사랑 라이언 있어요.
터널 왔어, 터널.
Blue 계단 오산 라이언.
오사, 동굴 제로, 동굴 제로.
오사 방패 깔고 갔어요. 오사.
다 나왔다. 어, 바, 바. 바에 오사. 오사 중계 쪽 조심. 주방에 지역. 아니구나. 오케이. 그러면 제로 주방.
또 내려왔는데?
오토바이?
오사 중계 내려왔어.
어, 오사
중계 오사.
동굴 아니면 주방에. 중계 있음.
Blue. 와,
계단 짤.
어, 오사 오사짜리?
아니요, 라이언 짤, 라이언 짤.
오케이, last 오사인데?
Last 어딘지 알아요?
몰라요.
중계.
위에 있어.
뭐 이거 안 끼죠?
어, 중계 사운드. 중계 사운드.
방패 깨드려요? 방패 깼어요?
레드 레드 되나?
아! 꼬챙이 당했어.
중계. 오토바이 방. 아니다, 꺾었다. 앞에 계단. 바로.
<laughs> 고독.
고독사.
Lonely dead.
야, 오랜만이다 고독사 보는 거.
모두 다 체육관 침실.
경계해야지. 어? 레드밖에 없구나.
카이드 ban인가?
Ban.
예, 카이드 ban이요.
사이드 ban.
고독사 개웃겠네.
오랜만에 보구나.
막나?
저희 캐시 막으실 건가요?
이거 그냥 이거 그 캐슬 같은 거 없어 보이는데 씨씨 씨씨 외벽 막죠?
저
아, 오케이요. 오케이.
나는 사이트에 틀어박혀 있어야지.
방탄캠을 어디다 깔지?
하고 있는 것들. 좀 많은데.
아야!
넘어갈 수 있게 안 되나? 형님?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넘어갈 수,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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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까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차고 올 것 같아요. 외벽 뚫어서 같이 와요.
열렸어.
매버릭 찢인다.
매버릭 네, 찢어요. 수류탄.
Nice.
어.
열려요.
플랫지 않았다.
Last 깅도님, last 깅도님이야.
뭐야.
오.
서머 아닌가? 서머 같은데? 나 매버릭 잡음.
외벽 같죠?
그런 듯.
여기.
나, 나.
어디?
왜? 씨씨, 씨씨. 그 옥상 쪽이라고.
우리 외벽에 있어. 우리 외벽. 어 근데 이거 깅도님이랑 내절하면 안 되긴 함. 세 명까지만.
와, 반피 반피 반피.
어쨌든 내전은 하겠다는 들어와 들어온 것 같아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Nice.
네, 네.
내절 타이밍.
오호.
아, <laughs> Wow.
뭐라고 쓰신 거지?
오.
음, 밴디스겠죠?
음.
매, 매브릭 가능하신 분.
뭐요?
증거가 있거든? 그거를 내가 우선 증거 일로다가 넣어놨어. 근데 이게 내가 문이 닫혔던 곳이 어디였냐면 부엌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문이.
어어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아, 나 죽었다.
<laughs>
이건 진짜 큰 거야.
저요.
뮤트가 있을라나?
어, 밴딧이다.
뮤트만 없으면 쉽게 깰 수 있는데. 썬더버드 있어요? 어, 찍혔구나. 아루니? 어, 뭐야, 다 찍혔네.
헤헤.
혹시 하시나?
헤헤. 헤헤.
<laughs>
헤헤. 못 잡겠지 드론.
이거 체육관 창 친 거 같은데? 체육관 근처 창 쳤음. 이거 조심.
하고 스폰키 없고요. 스폰키 없네요.
이건 깼어.
이거 여기서 나오는 거 봐주세요.
클머 깔게요.
네네. 밑에부터 까는 거죠?
위에부터. 아, 반대쪽으로 갑니다.
아, 잠깐.
체육관 하나, 하나 있는 거 같거든요? 체육관 창 친 듯. 내가
어, 너 따가차가 그거 걸렸어. 어.
제가 제가 들은 도움 제가 들은 도움 대신에.
네.
뭐야, 체육관 체육관이 없다. 체육관이 없다. 기둘 기둘 기둘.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예 아예 아루니.
십 번 하나 빠졌어요. 누구 건지 모르겠네요.
정참 안에 없음. 정참 안에 없음. 잠깐 멈춰요. 멈... 어, 드론 뺏겼다. 이거 깨줘요. 드론 깨진 거.
이거 외벽 외벽 벽은 나갔거든요.
일 층에 하나 있다. 일 층에 하나 있다. 계단 조심.
네.
일 층 하나 돌아다님.
아이고.
벽 깨주실 애쉬 구함.
모치 화장실.
나, 나왔.
여기로 뭐 애쉬는 가봐요. 내가 여기 잠깐 있을게.
네.
차고 개핌.
또 왔, 어, 깨져있네? 저것도 깨드려요? 저 깨드려요 말아요? 안 깨도 될 것 같은데.
어, 깨, 깨셔도 돼요.
차고에 있어요 한 명?
차고 이 층 하나 있고요.
동계야 있다. 동계에 연막 할게요. 들어가야 됨. 삼십. 차고 개피 하나 있다.
차고 짤.
아, 나이스.
예, 동계 봐드릴게요. 설.
차고, 야, 차고 볼, 아.
에, 캐시 하나 하나. 캐시 공사랑.
이거 뒤 도는 거 봐주세요, 서마님. 아니, 서마님이래. 애쉬님 뒤 도는 거 봐주세요.
캐시가 힘들거든. 그래서 오는 거.
아, 십 호.
문만 깨고 있어.
뭐, 뭐지 일 층임.
차고 일 층, 차고 일 층, 차고 일 층, 차고 일 층, 차고 일 층 왔어. 돈 들어간다, 돈 들어간다. 빠졌어. 어, 이거 강화벽, 강화벽, 강화벽 붙었어.
아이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네.
강화벽.
이거 어떻게 잡지?
나이스.
나이스. 아쉬운데 이거? 아쉬운데.
<laughs>
올라가죠?
고생들 했습니다.
어, 내려오시네.
내려오셨네.
아이고, 너무 빨리 끝났는데 아쉽다.
까비까.
와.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emMoTam님 왜 이렇게 잘해요?
대전, 대전 왜 거기 숨어 있어?
아니, 저는 그냥 거기서
겜모탐에서 소름 돋았네. 나 그거.